네, 사실 이런 자리도 처음이라서 조금 영화 아까 볼 때도 그렇고 지금 이 시사회란 걸 하는 것도 되게 설레면서 긴장도 동시에 되기도 하는데 일단 너무 정신없게 딱 보려고 앉았는데 딱 래원이 형께서 먼저 딱 너무 처음 영화 보면 너무 너한테만 집중해서 볼 수 있는데 그거에 너무 갇히지 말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한번 봐봐라고 영화 시작 전에 옆에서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좀 내려놓고 편하게 봤는데 일단 너무 재미있게 본 것 같고 좀 너무 슬퍼서 몇 번 울기도 <laughs> 했는데 네, 아무튼 너무 재미있게 봤고 지금 이 순간 자체가 좀 되게 뜻깊은 것 같습니다. 네. 네. <laughs> 네. 너무 감사하게 제작사 대표님께서 OST 참여할 기회 해볼래? 라고 해주셔서 네, 해보겠습니다 해서 해룡의 심정으로 녹음을 했던 것 같은데 저도 얘기만 듣고 실제로 이게 오늘 영화에 삽입되어서 엔딩 크레딧에 나오는 거 들어보니까 너무 약간 좀 벅차는 느낌도 있는 것 같고 그렇다고 아까 달환이 형 옆에서 봤는데 형도 너무 좋다, 잘했다고 옆에서 얘기를 해줬는데 너무 좋았습니다.